전국에서 전라남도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길이 유명한데 울산에도 이런 메타세쿼이아 길이 조성이 됩니다. 남구청이 남구 신두왕로 1.8킬로미터 구간에 메타세쿼이아 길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도심 속의 힐링 공간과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메타세쿼이아는 인디언 추장의 이름인데 이미 알고 계시죠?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 갈현마을 회관 입구에서 테크노 산단까지 이어진 신두왕로입니다. 하늘로 곧게 뻗은 수십 미터 높이의 메타세쿼이아가 눈길을 끕니다. 기존의 메타세쿼이아가 식재된 구간은 테크노 산단에서 지산 소류지까지 800m. 남구청이 기존 구간에 갈현마을 입구까지 메타세쿼이아를 추가로 식재하고 모두 1.8km 구간의 명품 가로수길 조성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12월 공사에 들어가 현재 60% 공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구간은 보도 설치하는 구간이 조금 남았고요. 그 다음에 안내간판 설치하는 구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그리고 공사는 5월 30일 되면 준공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업비 18억 원을 투입해 메타세쿼이아 131그루가 식재됩니다. 특히 인도 구간이 추가로 조성되고 야간에도 감상할 수 있는 경관 조명도 설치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메타스카이 해준 구간.
기존에 없던 인도 구간이 완료되면 걸으면서 메타세쿼이아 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남구청은 메타세쿼이아 추가 식재 이후 인근 상박골목과 연계한 걷기 좋은 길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실제적으로 힐링 공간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구민 모두에게 걷기 좋은 힐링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생각하고요. 또 그 공간에 편의시설 쉼터도 있어서 그야말로 쉼터의 공간, 힐링의 공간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시민들에게 도심 속 힐링 공간과 휴식 공간으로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두왕 메타세쿼이아 길. 벌써부터 가을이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